지금은 제가 진짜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식 메타가 돌아왔다고.
날 구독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일단 여진이 탱커용으로 이제 아예 변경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원래는 메이지들, 라이즈, 리산드라 뭐 이런 친구들도 이제 막 들어가지고 라인 유지도 되고 탱킹도 되고 이렇게 사용을 해왔었는데, 이제 이런 것보다 탱커들이 들면은 더 좋게끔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드는 사전준비도 이제 더 버프가 됐고요. 그리고 대망의 하이라이트, 협곡 바위게. 딱 요점만 집으면 원래는 2분에 나오던 바위게가 3분 15초에 나오게끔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걸로부터 오는 이점은 이제 아무래도 초반에 바위게 싸움이 되게 취약한 자크가 조금 더 안전하게 jungling이 되도록 변경이 된 것 같아요. 육식들은 부담감이 커졌고 초식은 그에 비해 조금 더 안전한 jungling이 되게끔 되었어요. 인게임으로 가시죠. 일단 초반에 못 들어오게 핑와 깔아주고, 그리고 선 레드인지 체크해 주십시다. 선 레드네요. 여기 와드를 받고 귀환하고, 그 다음에 렌즈로 바꾸면 지금 187초잖아요. 렌즈로 딱 바꾸면 78초. 이게 확실히 도움이 좀 많이 돼서 요즘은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이게 지금 초반에 육식들이 바위게 싸움을 해야 하는데, 바위게 싸움 대신 카정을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좀 머니까 우리 팀이 먼저 백업을 올 수 있어서 육식들은 아무래도 좀 부담감이 크거든요. 그리고 상대 선 블루 안에 이제 내가 와드 박은 거 알아서 블루를 먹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바위게 때문에 2레벨에 1을 찍었는데, 이제는 뭐 약간 jungling에 조금 더 치중을 할 수 있어서 2레벨 Q 찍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서 얘한테 스마 써주고, 이거 먹은 다음에 이제 칼날부리 먹으면은 3레벨이 되거든요. 그럼 또 이제 미드 쪽도 한번 빼고 봐줄 수 있고, 이러면 지금 이제 갱은 잘 안 당하겠죠? 아래랑 위에 다 와드 있으니까. 그럼 jungling 해줍시다. 리신이랑 이제 위에서 만날 수도 있긴 하거든요. 상대는 원래 역버프인 줄 알았는데 정버프를 해가지고 원래 약간 반대쪽 동선 타주시는 게 좀 더 좋아요. 리신 여기 있죠? 이러면 얘가 쌍바위게 컨트롤하려고 미드를 한번 들를 거거든요. 아마 미드 뒤에 한번 봐줍시다. 왔다 왔다. 얘 3레벨, 저 4레벨. 렌즈 켜주고 들어와 들어와. 먹어주고 red red red. 아, 까비! 아, 패시브 까비! 그래도 풀 뺐죠? 게이드. 이제 아래 바위게 살아있으니까 이제 아래 바위게 먹어주고, 그 다음에 리콜 탄 다음에 당연히 아래로 가주면 되겠죠? 제가 처음에 이제 잡고를 먹었으니까.
이렇게 4분 35초에 5레벨 아이템 완전 깔끔하게 나왔다. 그럼 이제 이거 나오고 이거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이게 역갱은 상대 이제 아무래도 좀 시야가 보여야 조금 더 확실한 역갱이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 핑와는 방금 굉장한 역할을 해줬죠. 이게 제가 그래서 1레벨에 좀 핑와를 드는 이유예요.
아하!
리신이 아래로 갔네? 그러면 아마 칼날부리 살아있을 것 같은데? 이거 먹어주고. 지금 진짜 캠프 털리면은 엄청 뼈 아프거든요? 봐봐, 지금 칼날부리 가는데 없죠? 나이스. 바위게는 진짜 확실히 먹을 수 있을 때 아니면은 그냥 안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아래 바위게 갔고, 아까 이거 바위게 아래쪽이라서 리신 아래 있는 거였는데. 안녕? <laughs> 아, 그래, 갈게, 갈게. 아, 근데 이거 진짜 매혹 때문에 방금 궁도 못 데려간 거 보셨어요? 이거 못 고친다고 진짜 그것 때문에 롤백하는 거 아니겠지? 어쨌든 약간 카정이 되게 취약한 친구잖아요, 자크는? 근데 이제 카정으로부터 조금이나마, 조금이 아니죠 사실, 조금 많이 자유로워져서 진짜 지금은 초식 정글이 메타가 된 것 같아요. 한타는 아무래도 육식들보다 조금 좋은 면이 있으니까. 아까 리신이 bottom이었으니까 이거 먹어줍시다. 그렇다고 카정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처럼 상대 동선이 파악됐을 때 상대 정글을 이렇게 먹을 수 있죠. 이 빠짐. 나이스. 이렇게 스킬 빠졌을 때 갱킹. 리신 뒤늦게 왔죠. <laughs> 근데 7레벨, 9레벨 벌써 레벨 차이 진짜 많이 나요. 바위게 있다. 이럴 땐 먹어도 되겠죠? 아까 방금 top에 있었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아, 전령 드셨네. 그러면 나도 용 먹어주면 되지 뭐. 어쨌든 이렇게 교환해주고, 11가 죽었으니까 bottom 라인 커버 한번 가줘야겠다. 리신이 방금 레벨업 했잖아요. 근데 내가 2렙이 더 높아. 뭐야 이건? 뭐야 얘? <laughs> RW 맞아. 라칸도 RW 안 되는 패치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벙쪘나 보다. <laughs> 이러면 또 주도권 생겼으니까 3렙 차이. 예전 같으면 이게 안 됐겠죠? 아무래도 좀 카정도 많이 들어오고 바에게도 막 다 뺏기고 좀 그럴 가능성이 크니까 지금은 제가 진짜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식 메타가 돌아왔다고. 지금까지 거의 한 2년 동안 빛을 못 보던 우리 자크가 드디어 메타 챔프가 됐어요, 여러분. <laughs> 아, 너무 기뻐 진짜. 일라오이 너무 푸시하는데?
오케이, 궁 딱 끝나고. 아, 플래시 까비. 근데 얘 잡으려면 시간 필요할 것 같은데 친구야?
집중 안 되게 좀 아쉽다. 촉수 피하고 피하고 젤리 먹고.
Q! Nice! 와! 진짜 엄청 잘 버틴다. 와, 대박이다 진짜. <laughs> 말도 안 되네. 이거 제가 가시갑옷 가야겠네요. 너무 미시는 거 아니에요?
Nope.
이걸 피해?
Nope.
와, 뭐야, 어디가?
Nope.
어? <laughs> 어디가? 이거 그냥 다이브 쳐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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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빠지자, 빠지자. 슬로우 걸어주고. 이거 들어가도 되겠다. 나 패시브 있는데 일단. 젤리 최대한 먹어주고. 아, 한번 비벼줘. 오, 나이스 체포! 슬로우 평타 젤리 먹어주고. 나이스! 그리고 바다용 먹어주면 되겠죠? 감사 인사 한번 하고. 지금 딱 레벨 보면 14, 12, 14, 13, 저 15레벨. 초식이 살기가 너무 좋아진 지금 협곡에 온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네요 진짜. <laughs> 내 바위게 너무해. 아우 아파. 위에 저 따라오다가 아래 싸움 지금 대박 났죠? 얘 플래시 없는데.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오, 잠깐만. 카이사 물어주고. 저는 탱커 잡는데 특화된 챔피언이 아니니까 이렇게 카이사 보이면은 타겟 바로 변경. 딜이 좀 느린데? 빠질까? 리신 올 것 같은데. 나 워모그 돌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좁아 거기. 먹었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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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나이스! 스틸했다! 이거 완전 제대로 이니시각이다 진짜. 슬로우 다 걸려있다. 오, 나이스. 오케이, 인구! 3초, 2초.
어? 어딜 어딜. 내가 다 맞아, 내가 다 맞아. 음파 내가 다 맞아. 이렇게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갔고 명예도 몰아받고 감사합니다. S 등급을 달성하면서 승리했습니다. 확실히 이제 바위게도 늦게 나오고 그럼으로써 이제 초식 정글이 빛을 보게 됐는데 자크도 이제 정말 설 자리가 계속 생기는 느낌이에요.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율 자크 장인인데 형도 자크 배우러 가자.
아! 놔줘, 개새끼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